안녕하세요. 스포츠서울 리포터 김지혜입니다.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선수는 무려 195cm나 되는 큰 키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는 현재 프랑스 리그 1 소속인 파리 생제르망 FC의 공격수로 맹활약 중입니다. 즐라탄은 2003-2004 시즌 이후 연속으로 리그 우승을 거머쥐며 우승청부사라는 별칭을 얻기도 했었죠. 2013년도 프랑스 리그앙 득점왕을 거머쥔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선수의 명장면 함께 보실까요? 5위는 2013-2014 시즌 프랑스 리그1 파리 생제르망 대 릴의 경기입니다. 양팀이 0대0으로 맞선 전반 36분에 즐라탄은 페널티박스 바깥에서 오른쪽 골문을 겨냥했는데요. 즐라탄의 발을 떠난 공이 골키퍼를 완벽하게 속여내며 골망이 세차게 흔들렸습니다. 4위는 인터밀란 대 볼로냐의 경기가 차지했습니다. 즐라탄이 태권도 유단자 출신이라면 여러분 믿으시겠어요? 즐라탄은 17의 검은 띠를 땄다는데요. 그 덕분인지 실전에서 보여준 여러 골 중에 태권도를 연상케 하는 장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특히 인터밀란 시절 볼로냐와의 경기에 나선 즐라탄은 팀 동료의 크로스를 발차기 한 번으로 골을 연결시켰습니다. 3위는 2012-2013 시즌 프랑스 리그1 파리 생제르망 대 니스의 경기입니다. 후반 38분 페널티 에어리어 앞에서 얻은 프리킥을 강하게 찬 즐라탄. 상대편 골키퍼가 몸을 던졌지만 이미 공은 골망에 꽂힌 지 오래였습니다. 리그 13호 골이었던 이 골은 180km짜리 캐논슛으로 기록됐네요. 2위는 2012년 6월에 있었던 유로 2012 16강전 스웨덴 대 프랑스 경기가 차지했습니다. 스웨덴과 프랑스가 맞붙은 유로 2012 16강전에서 어려운 크로스를 그대로 논스톱 바이시클 슛으로 성공시키는 즐라탄. 어떻게 균형을 잃지 않고 저런 멋진 골을 만들어낼까요? 이날 스웨덴은 프랑스에 패해 8강 진출에 실패했지만 즐라탄의 클래스는 여전히 빛이 났습니다. 대망의 1위입니다. 2012년 11월에 있었던 스웨덴 대 잉글랜드와의 경기가 차지했네요. 스웨덴과 잉글랜드와의 친선 경기에서 터진 환상의 묘기골. 이날 스웨덴은 4대2로 잉글랜드에게 패배를 안겼는데요. 마지막 네 번째 골은 무려 195cm의 거구를 회전시키는 아크로바틱한 시저스킥이었습니다. 무려 30m 앞에서 골대를 보지도 않고 터뜨린 이 골은 잉글랜드의 레전드 제라드에게 맞아 찬사를 이끌어냈습니다.
세계적인 공격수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선수가 챔피언스 리그에서 손흥민 선수와 경기를 펼친다고 하는데요. 두 사람의 맞대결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서울 리포터 김지혜였습니다.